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9일 밤 11시가 다 되어갑니다. 오늘도 시장은 또 보기 좋게 잘 올랐네요. 그리고 제 종목들은 그래도 나름 조금 반등을 좀 해줘서 그래도 이제 평가 손실이 한 1100만원, 거의 뭐 1200만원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한 900, 한 2, 30만원으로 좀 줄어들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는 드디어 이 CMG제약이 오랜만에 막 플러스로 좀 바뀌었고, 여기 서린바이오가 장중에는 마이너스 한 13까지 갔었는데 뭐 상한가를 가나 싶었는데 그냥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강 IRI 좀 많이 좀 줄어들었고, 뭐 오텍은 그냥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시장을 좀 먼저 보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 가격을 제가 이때부터 계속 영상을 남겼었는데요. 이렇게 쌍바닥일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뭔가 지지선, 이게 안 깨진다는 게 아니라 깨지더라도 브레이크를 주면서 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었고, 다행히 지금 어제도 시가랑 저가가 같아요. 784.88로. 그리고 오늘도 시가랑 저가가 791.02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뭔가 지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주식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지금 이렇게 추세를 그어놨을 거예요. 그리고 1차적으로는 아마 여기다가 냅다 던지려고 다들 폼을 잡고 있을 겁니다. 한 850에. 이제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면서 한 주가 마무리가 되고 또 한 달이 마무리가 되는 한 달인데요. 일단은 여기 21선이 836 한 7이 돼요. 836, 7. 그 다음에 주봉 같은 경우에는 5주선이 한 836 비슷해요. 비슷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월봉상으로 제가 제일 중요한 가격은 어디다가 그어놨어요. 770.66에다 그어놨고, 여기를 반등을 해서 어제 영상에서는 좀 5개월 선을 회복하면 참 좋겠다. 그게 813 정도가 됐었는데 일단은 회복은 해놨어요. 그죠? 이제 내일이 중요하겠죠. 이제 내일 갑자기 또 급락을 해놓고 또 한 달이 마무리가 되어버린다면 좀 아쉬움이 있겠죠. <laughs> 그죠? 아쉬움이 있을 텐데 지금 개인들이 마지막에 다 던져버렸고 이 외국인도 던지고 이제 기관이 잘 받아준 것 같습니다. 뭐 그건 그렇고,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보는 건 어디예요? 여기 장기 MACD의 쌍바닥이니까 우리 역사상 다시 뭐 700을 깨고 뭐 600을 깨고 간다 해도 결국은 코스닥 1000, 1500을 향해서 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장에 좀 두 종목만 이렇게 제 종목들이 좀 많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좀 특징적인 종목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CMG 제약인데요. CMG 제약은 제가 어디서 매수를 했었냐면 조금 오래됐어요. 여기 보시면 아이고 다시 좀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여기가 맞았구나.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여기 일단 첫 번째 여기 샀다가 물렸습니다. 물리고 그게 여기 9월 9일이었네요. 70주를 먼저 딱 입지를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갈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급락을 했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여기서도 조금 좀 매수를 했었네요. 그리고서 이렇게 쭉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여기서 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 지금 일봉을 지금 오늘 고가가 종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급등 화살표가 떴어요. 그렇다면 내일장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시간 외를 봐왔더니 한 5% 정도 올랐는데요. 근데 이게 뭐 상한가를 가든 5%를 가든 다음날 어떻게 될지 모르죠. 모르는데 일단 수급이 좋다라는 것과 수급이 좋다. 그 다음에 일봉 추세를 돌파했다. 그리고 연봉을 좀 보면 3연선을 돌파를 했어요. 3연선. 그리고 5연선도 돌파를 했고, 이제 금년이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번 금년도에 한 여기까지만 갖다 놓는다면, 여기까지 한 6,000원, 7,000원까지만 갖다 놓으면 이제 완벽한 연봉이 된다. 그렇다고 간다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다음 해 혹은 올해 혹은 다음 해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나온다가 아니라 나올 수 있는 이제 차트를 완성을 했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면 코스닥 아까 월봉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 보면 장기 MACD가 이렇게 화살표가 떴다라는 건 어디까지 가고자 하는 의지를 좀 보여주는 거예요. 대략 9,900원, 만원. 얘는 이제 만원을 바라보면서 가는 것이고, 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거기까지 가면서 이제 매매를 해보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이제 뭔가 우리가 모르는 뉴스가 나온다면 어디까지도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뭐 16,000원, 3만원, 5만원까지도 바라보는 거죠. 그죠? 그렇게 바라보면서 가보겠다. 오늘 이렇게 뭐 뉴스가 나온 것도 없어요. 나온 것도 없는데 이렇게 간다라는 건 일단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 마지막으로 주봉을 좀 보면 이제 다 매수를, 이제 시장이 급락만 하지 않는다면 이제 좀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직은 여기 뭐가 좀 남아 있어요. 여기 좀 매물대가 좀 있긴 있죠. 그래서 뭐 그냥 슈팅이 나올 때 뭐 한 6,000원쯤에나 매도, 한 6,000원만 매도해도, 그러니까 주당 저는 뭐 6,000원만 가도 뭐 욕심 안 부리고, 지금 제가 현금이 없으니까 한 주당 한 1,000원 정도만 먹어도 또 44만원 되잖아요. 그럼 또 240, 50만원 되면 또 그걸로 복리로 이어가면 되니까, 욕심을 부린다라기보다는 일단 저는 어디만 보고 한번 가보겠다. 일봉상 가장 간단한 거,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막 급등할 때 그냥 팔아버리지 말고 일단 한번 견뎌보자. 그 다음에 여기처럼 뭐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꼬챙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꼬챙이 나오면 조금 매도하고 또 이렇게 중간중간 매도도 하면서 대응을 해가 보겠습니다. 근데 대응도 대응인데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은 제가 항상 그 제넨바이오도 그렇고 뭐 신성 ENG, 뭐 오성첨단소재, SDN, 뭐 YI 이런 것도 다 제가 너무 거의 뭐 중간에 다 털려버려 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월봉상 이렇게 제가 이렇게 미리 이렇게 그어놨잖아요. 그어놨으니까 여기까지 갈지 안 갈지는 뭐 저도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그다음 9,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에 좀 매도를 하려고, 근데 뭐 상황이 바뀌면 또 다른 그냥 전략 매도 해야겠죠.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려고 하고, 예전에 그 YIK라는 것도 제가 여기서 이렇게 그어놨었어요. 그러니까 이 캔들이 생기기 전에 미리 그어놨었거든요. 그래 놓고서 이제 좀 여기까지 가져가 봐야지, 한 3,500, 600원일 때 내가 한 6,000원까지는 가봐야지 이렇게 마음은 먹고 막 이렇게 막 3,500원에서 한 4,200, 300원에 그냥 팔아버렸었어요. 그래서 일단 요번에 CMG 제약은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적어도 요 파란색 적어도 한 6,000원에서 한 6,500원에 1차 매도를 한번 해보고 또 올라갔다 내려온다 하더라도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상황이 바뀌면 또 매도를 해야겠죠. 네, 두 번째는 오늘 거의 상한가까지 갔던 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갑자기 없었던 투신이 들어오고 있고 약간 뭐 질병 그 관련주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바이오 치고는 참 저평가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게 마이너스 막 30%가 넘었었을 때도 왜 제가 매도를 안 한다라고 했었어요. 왜 무식하게 미련하게 왜 계속 제가 갖고 있었어요. 이 거래량을 포기를 할 수 없었어요. 이 거래량, 이 월봉상의 거래량을 포기할 수 없었고, 오늘도 그냥 막 올라가는데 매도할 수 없었던 것은 여기 일목 기준선 월봉이 11,350원인데 11,350원을 결국은 안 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내일만 좀 참으면 이 파동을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욕심을 부려가지고 일단은 매도를 안 하고 한번 버텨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어도 한 2만원까지는 그래도 이 견딘 세월이 제가 있는데 그래도 한번 견뎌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미련하게 버텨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연봉상 보면 역사적 거래와 함께 11,550원 위에 있어요. 그게 의미가 있어요. 얘는 11,550원 위에만 있으면 좀 의미가 있는 선에 있는 것이고, 못해도 한 18,000원에서 20,000원까지는 좀 바라보면서 저희가 수익을 줄지 안 줄지 모르겠는데, 결국은 또 일봉상 요 꼬챙이를 좀 만들긴 했지만 내일 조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좀 버틴 다음에 다음 달에 이제 좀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많이 물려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저는 이게 다 보여드리잖아요. 얘는 20%가 물려 있고, CMG제약은 이제 플러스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불안불안한 마음이 제가 늘 있기 때문에 언제고 매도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매수나 매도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차트가 보였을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 사람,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대응하는가 이렇게 구경하는 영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되면 좀 다른 종목도 한번 이렇게 남겨볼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 감사합니다.